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11시 쪽에 탱크님 위치를 하고 있고요. 아니죠. 반대죠. 11시 쪽에 마리오님, 그리고 1시 쪽에 탱크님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오랜만이라 정신이가 없네요. 네. 첫 경기는 조금 기대가 되는 매치가 아닐까. 방송 대기 중? 아, 그쵸. 이 경기 끝나고 이제 다음 경기 하시죠, 심심님. 이거 좀 지켜보시다가 또 승자전이나 패자전 상대가 또 결정되기 때문에 이 경기를 보고 있다가 좀 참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민트님이 오셨나 모르겠네요. 민트님도 아까 오늘 하신다고 하셨던 것 같은데 아무튼 오랜만에 오신 분들, 예, 좋아요랑, 예, 구독은 다 하셨으니까요. 예, 주변 분들에게 구독 하나씩 추가해서 일단 250명까지 찍어보면 어떨까. 예, 차근차근 계단식으로 목표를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슈마님 pylon 짓고 있고요. 그리고 탱크님도 서플라이 올라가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특별하게 극단적인 빌드, 소위 말해 생더블, 아니면 전진 게이트, 전진 barrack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아, 드림님 오셨네요. 아, 대기 중으로 나오나요? 왜 그러지? 그래요? 잠시만요. 뭐가 문제지? 왜 방송 대기 중으로 나온다고 하지? 이상하네. 잠시만요. 어이씨, 오랜만에 켰더니 이런 일이. 그러네요. 왜 대기 중으로 뜨지? 일단 이 경기 끝나고, 아, 아니다. 이 경기는 계속하고, 방송을 껐다가 한번 다시 켜보고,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잠시만요.
방송을 껐다가 다시 켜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런 참사가. 다행히도 아직 뭐 별다른 전투나 그런 게 없어서 방송이 이런 경우는 처음이네요. 방송 왜 대기 중이라고 그러지? 일단 방송을 다시 켰습니다. 왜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제가 요거 녹화를 하고 있어서 다행히도 제가 녹화본으로 다시 한번 올리도록 해볼게요. 일단 dragoon push를 하고 있고요. SCV가 나와서 리페어를 하고 있습니다. 이상하네. 왜 계속 대기 중이라고 뜨는지 모르겠네요. 아씨.